아, 근데 목이 너무 아픈데? 어떻게 생각해요? 여러분의 생각은 지금 목이 더 잠기기 전에 찍어야 될까요? 아니면은 목을 아꼈다가 내일 찍는 게 맞을까요? 오늘 쉬어요? 아껴? 내일 아예 목소리가 안 나오면 어떡해? 지금 여기가 엄청 부었어. 뭐지? 여러분 안 되겠다. 내가 봤을 때 이거 더 말하면 목이 아예 안 나올 것 같거든요? 채팅으로 하자고?
어쩌라고요?
목이 아파요. 여기는 채팅 방송입니다. 안녕하세요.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미세먼지를 너무 많이 마셔서 성대가 부어서요. 장문이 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장문으로 길게 쳐봅니다. 이 상황이 뭔진 잘 모르겠으나 웃기긴 되게 웃기네요. 파파고 언니 열일하세요. 지금 일단 80자가 넘었고요. 5000자까지 가능하긴 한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문제는 제가 그렇게 타자가 빠르지 않아요. 하하.
어쩌라고요?
근데 목이 이렇게 띵띵 부어있을 때는 뭘 마셔야 하죠? 뜨거운 거, 차가운 거. 인어공주라뇨? 공주같이 예쁘단 소린가요?
어쩌라고요?
옛날 옛날 한 옛날에 트위치 제국의 작은 한 왕국에 송사비 공주가 살고 있었습니다. 공주는 미세먼지 저주에 걸려 목소리가 나오질 않았습니다.
근데 정말 목이 너무 아픕니다.
공주는 아이스크림이 먹고 싶었습니다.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
공주는 맥주도 먹고 싶었습니다.
근데 저 맥주 마시고 싶어요. 목 아플 때 맥주 마시면 안 되나요? 개빡치네.
개빡친 공주는 백성들에게 화를 냈습니다.
근데 왜 제가 방송할 때보다 시청자가 더 늘었죠? 어이없을 무.
트수들은 변태라는 것을 공주는 깨달았습니다.
여러분은 이런 걸 좋아하시는군요.
어쩌라고요?
근데 파파고도 저작권에 걸릴까요? 유튜브 각인데. 쩝. 근데 여러분 저는 이제 25분까지만 하고 방송을 끄겠습니다. 목이 너무 아파요. 슬프다. 오늘 컨텐츠 2개나 준비해왔는데 너무 슬퍼.
어쩌라고요?
불곰님 2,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유튜브로 틀어드릴게요. 틀비 고장났어요. 썩을 망할 스기. 오, 개웃기네는 안된다. 오, 되네.
여기까지가 2,000원입니다. 감사합니다. 어제 1분 뒤에 저는 이걸 끄고 자러 갈 거예요. 목이 아파.
어쩌라고요?
뚝뚜루 뚝뚜뚜 kissing you baby. 뚝뚜루 뚝뚜뚜 kissing you baby. 빛이 나는 솔로. 이게 맘이야 맘이 맘이 마음이야. 그렇다면 이만 저는 가보겠습니다. 방송 상태가 많이 열악한데 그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해요. 저도 이름 방종 너무 아쉽습니다. 너무 아쉽다 힝. 1 더하기 1은 귀요미. 2 더하기 2는 안녕히 계세요.
Kissing you, baby. Loving you, baby. 장난스런 너의 키스에 기분이.